구제역이나 조류독감 오면은 살처분에 생매장까지 동원되고 국민 위해 봉사한다는 신념 하나로 웃으며 버티셨는데 공무원 연금 얘기만 나오면 세대 간 착취라는 둥, 연금 도둑이라는 둥, 국민의 피를 빨아먹는 기생충이라는 등 이런 취급을 당하니까 폭삭 늙으셔서 한숨뿐이세요.
너희 아버지께서 종편을 너무 많이 보셨나 보다. 그거 말짱 거짓말이야. 회사원 연금은 회사에서 절반 부담하는 것이고 공무원 연금은 국가에서 절반을 부담하는 건데 지들 책임은 쏙 빼놓고 국민 세금으로 퍼주는 거라고 거짓말하는 거거든. 아무튼 공무원 연금은 성질이 좀 달라요. 아이스크림은 차가워야 맛있어. 커피는 따뜻해야 맛있어.
아, 그럼요.
근데 정부에서 하는 거는 커피한테 너 차가워져라 차가워져라, 아이스크림한테 뜨거워져라 뜨거워져라, 평균을 맞추자, 이렇게 하는 거를 지랄 발광 염병 댄스라고 하거든.
아,
박근혜 알고 보니 순전히 거짓말쟁이구나. 그런데 박근혜는 뭘 믿고 그렇게 한대요?
누굴 믿겠냐? 든든한 파트너가 있잖아.
아, 과반수 여당? 여당 믿고 그러는 거예요?
여당이 아니라 야당.
야당?
어, 새정치민주연합을 믿고 그렇게 독불장군으로 밀어붙이는 거라고.
어, 정말로 똑똑하네. 지금 당장에 전교조 조합원 중에서 육만 명 중 아홉 분이 해직자다. 그래서 전교조를 없애겠다라고 헌재에서 나왔대. 이번 판결을 세 마디로 딱 요약을 하면 교사가 학생을 위해서 일하다가 해직됐다.
어,
해직자는 교사가 아니다.
어,
전교조는 해직자를 쫓아내라.
어.
이런 말이야.
아이고, 그게, 그게 어떻게 된 거지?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려워?
네.
쉽게 얘기해줄까?
예.
네.
아버지가 가족을 위해서 일하다가 돌아가셨다.
어.
돌아가신 분은 아버지라고 할 수 없다. 가족이 아니다.
에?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가족들은 아버지를 쫓아내라.
이게 뭐야, 이게? 사립학교 중에서 부정부패 온갖 비리를 저지른 학교들이 있거든. 그걸 못하게 고발했다고 해직된 분들이 전교조야. 일제고사 폐지하고 학생인권 보호하자고 싸우다가 해직된 분도 전교조야. 우리를 위해서 일하다가 싸우고, 싸우고 해직된 분들 전부 전교조야. 그럼 전교조는 그렇게 해직된 분들을 지켜야 돼? 아니면은 그대로 내버려둬야 돼?
그런 거 질문이라고 하니? 지켜야지!
육만 명 중에서 아홉 명 있다. 그러니까 노조라고 인정할 수 없다. 저기 계단 위에 외국인들 몇 명 있네. 외국인들이 섞여 있으니까 서울역 광장에 있는 여러분들은 한국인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뭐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네.
말도 안 된다, 진짜.
박근혜는 왜 그렇게 전교조를 없애고 싶어 한대요?
그건 내가 알아. 그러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 가만히 있는 학생들을 키워야 되는데 말이지. 근데 이 전교조 선생님들이 가르친 애들은 말이야, 그냥 말 잘 듣는 애들이 아니라 생각하고 행동하고 제대로 된 사람을 키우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새들은 미워하는 거지. 나쁜 정책은 반대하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 잡으려고 싸우는 게 전교조거든. 우리 엄마 전교조예요. <laughs>
뭐 내가 할 말이 없다. 잘 배웠다. 잘 배웠어.
대통령, 아니, 통통령이 국민을 무시할 수 없게 싸워야 된단 말이지? 근데 정부는 경찰도 있고, 검찰도 있고, 언론도 있고, 송편도 있고, 국정원도 있고, 힘세잖아. 근데 싸워도 돼?
그거 다 저 허수아비 같은 거야. 붙어도 더럽게 붙어가지고 바람 몇 번 부르니까 다 날아가잖니? 덩치는 커다래 보이지만 속은 텅텅 비었고 대가리 속은 더군다나 비었어요. 바람만 불어도 이리저리 꺾어지는 건데 그런 겁쟁이들이라 닭장차로 산성을 쌓아놓지를 않는가. 물 부족 국가라면서 물대포는 펑펑 쏴대고 있지. 저런 허수아비가 무의가 무서워.
근데 법외노조도 그렇고 공무원 연금법도 그렇고 다 통과돼버렸으니까 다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나긴 뭐가 끝나냐. 은행에다 저금해놨어. 그랬더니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놓고 원금까지 빼돌리려고 그래. 그런 법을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가 그냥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법이라면 지켜야지요 하고 그냥 내버려 두겠냐. 싸워가지고 다시 잡아내겠냐.
싸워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걸어가다가 이쁜 여자를 만나, 만났는데, 아이고 저를 위해 한번 희생해 주십시오. 오늘부터 내 마누라야! 그러면 된다, 그런 얘기인 거죠?
하나를 가르치면 둘을 하게 돼. 국회의원들이 나쁜 짓을 해가지고 법을 나쁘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는 그런 국회의원들 떨어뜨려 놓고 제대로 된 법을 만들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러지?
그렇습니다.
기왕에 나쁘게 법을 만들었으면 좋은 법도 만들 수 있는 거지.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싸워야지. 아빠 우리도 싸우러 가요.
저도 우리 엄마 힘내시라고 갈 거예요, 싸우러.
아따 얘들 봐라. 그래야 나도 좀 피곤하긴 하다마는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 열받게 좀 하지 마라 하고 자리에 좀 앉아가지고 그냥 팔뚝이나 좀 해야 되겠다. 가자!
가자요, 가자고.
오늘 전교조 이십육 주년이 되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조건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금까지 투쟁해왔습니다. 우리 전교조 동지들, 정말 자랑스러운 전교조 동지들, 서로를 격려하고 힘차게 또다시 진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교조가 엄혹한 군사 독재 시절에 교사도 노동자임을 당당하게 선언하면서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며 더 이상 아이들을 죽일 수는 없다. 우리 아이들에게 행복한 웃음과 미래를 줘야 된다고 하는 각오로 천여 명의 해직을 딛고 전교조의 깃발을 올린 지가 이십육 년이 지났건만 우리는 엊그제 이십육 주년이 되는 전교조 창립일에 또다시 아홉 명의 해직교사가 있다고 해서 육만의 조합원이 이십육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 자랑스러운 전교조가 청와대 하수인이 되어버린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또 이 나라 언론들이 마치 전교조가 법외노조인 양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바로 이 시간 서울역에서 우리 또다시 무엇을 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제가 정말 두려웠고 분노에 찼던 것은 전교조 탄생이 그랬듯이 우리는 팔십 년대 수많은 사람들의 흩뿌려진 피해 제단을 넘고 쌓아올린 민주주의의 물결을 통해서 전교조가 창립할 수 있었고 헌법재판소가 약자의 표를 들겠어 군사 독재에 의해서 유린된 헌법의 가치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바로 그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민주주의가 또다시 짓밟히고 그 민주주의를 위해서 뿌려진 피가 헛되이 되지 않을까가 두려웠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의 시계는 멈춰 있습니다.
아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군사 독재 시절에 그리고 유신의 망령이 떠드는 이 이천십오 년 또다시 우리의 피가 필요하다면 우리는 그 피를 흘릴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란 나무가 피를 먹고 자라야만 한다면 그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헌법에 보장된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피를 뿌릴 각오를 다시 한번 다져야겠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항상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왜 우리라고 조금은 쉬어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고난의 형독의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가 잠시 쉬고 우리가 잠시 편안함을 이야기할 때 우리 아이들이 고통을 받고 또 우리 아이들이 죽음의 길로 갈 수도 있다고 하는 두려운 현실 때문입니다. 우리 전교조가 투쟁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이 무너지고 우리의 민주주의가 무너질 수도 있다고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다시 한번 선택합시다. 어려운 길이지만 전교조가 무너지면 대한민국 교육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기 때문에 우리 전교조가 대한민국 투쟁의 선봉이 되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우리 아이들을 수장시킨 이 대한민국이 또다시 가만히 있으라고 이제 우리 많은 아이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한다면 전교조가 앞장서서 박근혜를 끌어내리고 회귀하는 역사를 제자리로 돌려내야 되겠습니다. 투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투쟁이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 승리의 길을 위해서 동지들과 함께 웃으면서 끝까지 당당하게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
전교조 창립 이십육 주년 전국 교사대회 결의문.
이십육 년 전 우리는 경쟁교육으로 죽어가는 아이들 앞에서 침묵하는 교실을 바꾸기 위해 교원노조는 학생들에게 민주주의의 본을 보일 수 있는 최선의 교실이라 선언하며 전교조를 창립하였다. 그런데 전교조 이십육 주년 창립 기념일인 오월 이십팔일 박근혜 정권의 신여임을 자처한 헌법, 헌법재판소는 교원노조법 이 조를 합헌이라 하며 해직교사는 교원노조에 가입할 수 없다고 결정하였다. 노동조합의 구성원은 자주적으로 결정하는 것이다. 노동조합의 생명은 단결과 연대와 자주성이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헌법적 가치와 시대정신에 반하는 결정이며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폭거이다. 이는 전교조를 죽이기 위해 이명박 정권이 국정원을 통해 기획했고 박근혜 정권이 사법부와 공조하여 마무리하려는 탄압의 수준이다. 박근혜 정권은 왜 전교조를 죽이려 하는가? 아이들을 경쟁으로 몰아 정권에 순응하는 인간 양성을 거부하고 가만히 있지 않는 교육을 실천하기 때문이다. 교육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참교육 실천의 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독재가 아닌 민주주의, 더불어 살아가는 평등한 사회를 꿈꾸기 때문이다. 우리는 정권의 탄압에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의연하고 당당하게 교육과 사회를 바꾸는 실천과 투쟁을 더욱 힘차게 진행해 나갈 것이다.
참교육의 함성으로 전교조.
네, 맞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소속의 교사들입니다. 박근혜 정권 십 년 안녕하십니까?
교육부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교육을 책임지려면 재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권은 돈이 아깝다 합니다. 심지어 학생의 식품까지 빼앗아갑니다. 세월호 참사에도 안전을 강화한다면서
반갑습니다. 전교조 부산지부 초등북부지회장 이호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학교 이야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일 학년 담임을 했었습니다. 일 학년 한 애가 저한테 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 생일인데 생일잔치를 할 때 자기가 친구들에게 엄마랑 쿠키를 만들어서 꼭 선물로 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고마워서 그러라고 했는데 얘가 숫자 계산을 잘못해서 세 개씩 나눠주려고 했는데 몇 명이 두 개밖에 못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 애는 단, 어, 당황스러워 하더니 잠시 생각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얘야, 그냥 세 개 받은 애 거 하나씩 배틀어서 그냥 배틀건가 아니면 다시 좀 개수를 나눠서 좀 적게 먹으면 안 되겠냐 이래 말하니까 그 일 학년짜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선생님, 이거는 우리 일 학년짜리들이 먹을 적정량이기 때문에 절대 세 개 밑으로는 먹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더니 진짜로 그 다음날 엄마랑 다시 쿠키를 만들어와서 두 개밖에 못 먹은 아이들에게 하나씩 더 나눠줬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박근혜 정부가, 지금의 정부가 일 학년짜리 아이들보다 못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적어도 일 학년짜리들은 남의 생일날 초치는 일은 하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서로를 이간질시키거나 또는 상대방을 함부로 비방시키, 비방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고민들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제안하고 하는 것이 일 학년인데 일 학년짜리보다 못한 행동을 지금의 정부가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순천에서 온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국민을 머저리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거 때 거짓 공갈로 공약을 해도 찍어주는 머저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교조는 그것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날카롭게 비판하고 건전한 정신으로 상식에 맞는 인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전교조가 지금까지 해온 일이고 이십육 년 전 해왔던 일입니다. 오히려 해고자를 품고 있어서 노동조합이 아니라고 법의 노조라고 말하는 박근혜 정부에게, 새누리당에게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맨날 작대기 정당, 부정부패, 성추행에 그런 국회의원들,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있는 새누리당이야말로 법의 정당, 불법 정당 아닙니까? 어디서 감히 전교조를 법의 노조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상식에 어긋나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제적인 망신까지 하고 있는 것이 박근혜 정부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얼마 전에 세계 교육 포럼이라고 인천에서 열린 행사에서 우리나라의 한국 교육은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나다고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가장 평등하고 고등교육까지 복지를 확대하고 있고 경쟁보다는 협력을 하고 있는 교육을 한국 교육에서 자신들이 앞장서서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진정 그렇습니까? 진정 그렇습니까? 서울시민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은 일제고사에 또는 홍준표가 말하는 무상급식을 할 수 없다는 이런 말속에서 복지의 사각으로 또는 경쟁에 내몰리고 있는 것이 한국 교육의 현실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비겁한 정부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거짓 정부입니다. 세월호의 우리 아이들을 한 명도 살려내지 못한 박근혜 정부는 무능정부입니다. 전교조는 박근혜 정부를 퇴진시킬 것입니다.
그것이 한국 사회를 바로잡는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전교조가 만들고 하는 참교조는, 아, 전교조가 만들고자 하는 참교육은 바로 우리 모두가 행복을 누리는 참세상입니다. 우리가 학교를 바꿔야 합니다. 아이들을 살리고 학부모와 함께 학교를 바꾸고 투쟁해야 합니다. 노동자들의 싸움에 연대해야 합니다. 노동자들과 연대투쟁을 하는 것은 우리의 제자들이 앞으로 살아갈 노동 환경을 바로잡는 아주 거룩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학교를 바꾸고 노동자와 함께하며 이 세상을 바꿉시다. 우리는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래알같이 깨어지는 조직이 아닙니다. 박근혜 정부가 아무리 우리를 법의 노조로 지도부 몇 명을 탄압한다고 구속한다고 해서 뻘뻘이 흩어지는 그런 모래알이 아니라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자석처럼 더욱더 붙을 것입니다. 강일한 힘으로 하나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투쟁합시다.
박옥주 수석 부위원장 동지 모시고 투쟁 정리 발언 듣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 벌써 세 번째 전국 집회입니다. 연가투쟁도 구 년 만에 성사시켰고 노숙투쟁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자리에 함께 있는 동지들을 보십시오. 여전히 여기 모였고 여전히 함께 투쟁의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헌법재판소의 판결이나 공무원연금법 계약 처리에 의해서 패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그만큼 우리 전교조가 두렵다는 것을 낱낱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야말로 저 아홉 명의 쓰레기 같은 헌법재판관보다 훨씬 더 훌륭한 여덟 명? 제가 아홉 명이라 했나요? 머릿속에서는 아홉 명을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 김이수 재판관님. 네, 저 쓰레기 같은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보다 더 훌륭한 우리 동지들이 여기에 계십니다. 그 머릿속에 있는 인권, 민주주의, 노동조합, 노동자의 권리에 대해서 단 하나도 우리는 배울 것도 없고 판결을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여기 계신 우리 동지들께서 늘 인권을, 평화를, 민주주의를 아이들과 교실에서 실천하고 계시지요. 쓰레기 같은 헌법재판관들보다 우리 전교조가 더 우위에 있는 까닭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초롱초롱한 맑은 눈망울을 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저 썩어빠진 정치권과 박근혜와 다릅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 희망이자 우리의 미래입니다. 우리는 거리에서 이렇게 투쟁하는 것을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공유해야 할 것입니다. 팔십구 년 전교조가 창립하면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교원노조를 설립하는 본을 보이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민주주의의 최선의 교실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노동다, 노동자로서 당당히 연금개혁 저지 투쟁을 하고 법, 법의 노조에 맞서서 노동기본권 쟁취 투쟁을 하는 것 그 자체가 참교육 실천이며 아이들에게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동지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많이 힘들죠? 힘듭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노동 강도는 점점 세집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노동자 파괴의 목소리, 반노동 정책들은 우리를 때로 좌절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순간마다 동지의 손을 꼭 잡고 우리 함께 이 세상과 이 교육을 바꿉시다. 전교조가 희망입니다. 동지들 돌아가시면 안타깝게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 못한 많은 조합원 동지들과 분회총회를 열어주십시오. 박근혜의 전교조 탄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원노조법 이 조 합헌 판결에 대해서 그 부당함을 함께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지역별로 열릴 지역별 규탄대회에 함께 해주십시오. 그래서 박근혜 정권의 전교조 탄압이, 연금개혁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우리의 미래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것인지 함께 알리고 여론을 만들어 나갑시다. 돌아보면 헌법재판소가 교원노조법 이 조, 이 조가 합헌이라 하더라도 이미 설립되어 활동하고 있는 법상 지위를 가진 노조를 법에 아니, 노, 노조 아님 통보한 것이 반드시 적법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설에 붙일 수 있었던 것은 지난 이 년 동안 그리고 이 순간까지 우리들이 투쟁해왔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그것마저 노조법 시행령 구조 이 항마저 합헌이라고 판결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투쟁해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동지들 돌아가셔서 함께 나눠주시고 교실에서 거리에서 함께 투쟁합시다. 그래서 이 세상과 교육을 바꾸기 위한 투쟁을 반드시 승리로 이끕시다.